저희가 들어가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훈련 비용도 주고 그래서 조건이 좋아가지고 뭐 저희는 그쪽으로 이제 계속 그 지방으로 뛰고 있어요. 지금 현재. 그리고 아무튼 간에 여러 가지로 이제 일 년 동안 치료 받아가지고 이제 전국체전 이제 진통제 맞아가면서 이제 한번 이제 하는 거죠. 어디까지나 정신이죠. 정신력이죠. 할 수 있는 상황은 못 되지만 교통약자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음, 자신감을 갖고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응? 몸이 이런 상태에서도 장애인 체전만큼은 꼭 무리를 해서 제가 참가를 하고 선수 생활을 지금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처음 시작해서 아직까지 지금, 응? 저기 최고 오래된 그런 노장 선수입니다. 노장 선수. 이제 그래서 이천구 년도에는 프랑스 보르도대 세계대회 거기도 참가했었고 국가대표로 뽑혀가지고 그러고 갔다 온 이후로 뭐 그렇다 그래서 뭐 국가대표 해서 했다고 참여했다 그래서 뭐 영광이죠. 괜히 영광인데 뭐 내 장애, 장애나 내 생활 실태나 뭐 주변에 그런 상황들이 바뀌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계속 고전하고 생활고에 이제 고전하고 이러면서 살다가 지금 이, 어, 올 교통약자로서, 음, 보호자 역할, 보호자가 있어도 보호자 역할이 잘 안 되고, 음, 이렇게 이제 교통약자로서 약자로서 전동휠체어가 이제 보호자 역할 다 하면서 모든 볼일을 다 보러 다녀요. 이게 제가 이제 이 척추나 뭐 이런 걸 뼈를 다치고 이제 허리, 아, 아, 압박골절 되고 이러다 보니까 몸이 많이 기형화됐어요. 틀어지고. 그래서 걸음을, 보행을 하는데 어려움이 있고, 제이의, 제삼의 부상을 막기 위해서 제가 안전하게 이거를 이제 자가용처럼 제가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간혹 뭐 그걸 가지고 일반 사람이 자가용 끌고 다닌다, 장애인이 전동실처 타고 다닌다, 기본적인 상식인데 전동실처 타면 뭐 아예 뭐 못 걷는 사람이 타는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건 아니에요. 제가 오른쪽에, 오른쪽에, 오른쪽 팔다리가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이게 보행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게 부상을 입어요. 계속 그런 식으로 무리한 적이라면은. 그리고 조금 좀 무리가 하면 넘어지고 조금 저기 하면은 그 부상으로 입어, 이, 이어지기 때문에 제가 안전상, 그리고 이제 이렇게 앉아서 이야기하는 거는 제가 입이 그래도 말을, 말주변은 없어도 장애 특성상 나를 조리 있게 잘 못해도 그 어느 정도 얘기를 소통을 할 수 있어요. 근데 뭐 그렇게 썩 잘하거나 뭐 이런 건 아닌데, 잘하거나 뭐 이런 건 아닌데 이게 이렇게 사고가 난다고요. 길을 잘못 만드는 거예요. 나는 이쪽으로 가고 싶었지만 이 경사를 너무 이렇게 씌워놨기 때문에 나오면서 이쪽으로 내려온 거예요. 내가 갈 길하고 틀리게 나가잖아요. 이게 탁상행정이고 이게 교통약자의 그, 그거 이제 교통약자의 그 뭐랄까 편의, 응? 편의 그 편의 시설 그거를 제대로 경사로나 이런 걸 제대로 하질 않았기 때문에 제가 엉뚱한 게로 어, 지금 사고가 날 뻔했잖아요. 이런 거를 계몽을 하고 이런 거를 내가 직접 체험을 하고 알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는 거예요. 그리고 저의 이제 부족한 보호자 역할이나 뭐 변호해 줄 사람이 없잖아요. 그런 거를 나 혼자 가슴 아려하고 나 혼자 고통을 세월을 살은 게 사십오 년이에요. 그러면 이제라도 내가 이런 좋은 세상에 사는데 이런 영상을 내가 찍어서 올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런 영상을 찍게 됐는데, 아, 그게 갑자기 오늘 천삼백 몇 편이 그게 다 정지가 돼 버린 거예요. 유튜브 계정에 뭐 음란물을 저기 했다 그래가지고 음란물을 뭘 음란물을 내가 올렸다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난 이해가 안 가갖고 이걸 서비스센터에 가서 물어보니까 자기들도 모른다. 그러니까 이거를 삭제 저기 정지시키고, 어? 새 거로 만들어 줄 테니까 그걸로 이렇게 해서 다시 하는 수밖에 없다. 그러면 또 이게 또 중간에 또 그러면 어떡하냐 그러면 또 그렇게 해야 된대요. 그러니까 그런 경험은 난 지금 처음 봤어요. 그래가지고 여기가 옛날에 제가 삶의 현장 그 장소예요. 여기가 이제 여기서 내가 장사를 하고 뻥튀기 장사를 하고 여기서 이제 돈을 벌고 해가지고 애들 키워, 키우고 그런 장소가 여기예요. 여기인데 이제 이게 많이 좀 변했네요. 아, 이십 년 전에 여기서 장사를 했어요. 뻥튀기 장사를 제가. 삶의 현장의 그런 장소입니다. 제가 이거 지금 서비스센터에서 이거 해가지고 영상 찍게끔 그거 이제 그동안 천삼백 개 넘는 그 영상은 다 포기해야 된대요. 그걸 다 그 계정을 없애고 이걸 다시 살린 거예요. 다시 살리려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다시 찍는 수밖에 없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이제 저번에 여기 스마트폰 앞에 이게 유리 붙이는 거 그거 떼어버려 가지고 이거 스마트폰 산 판매점에 가서 그것 좀 하나 붙여달라고 그러려고 지금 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가지고 너무 너무너무 진짜 이게 나는 황당한 게 새벽, 새벽에 열두 시부터 새벽 한 시, 한 시, 열두 시 몇 분, 그, 그 사이에 세 계정이 세 개가 있는데 다 날라간 거예요. 다 날라갔어요. 세 개가. 하나도 아니고 세 개 계정이 하나씩 하나씩 정지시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뭔 일이야. 그러고, 응? 나는 그래가지고 이게 뭔 일인가 하고 지금 오늘 형님이 어저께 해수탕 가자고 그래가지고 지금 해수탕 가서 목욕하고 다시 이제 차량 장, 장애인 콜택시 그거 타고 갔댔죠. 갔다가 올 때는 저 형 목적지하고 내 목적지 틀려가지고 저는 이제 아, 집으로 가기보다 집으로 가서 어떻게 또 와요? 그래서 집으로 가기보다 여기 와서 서비스센터로 이제 와서 이거를 빨리 고치는 게 그게 급선무인 것 같아 가지고, 아, 여기 와서 이제 해결을 했죠. 서비스센터에. 그동안 찍은 건 다 영상은 다 저게 안 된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다시 와서 이거를 이제 고쳐 가지고, 응? 고쳐 가지고 지금 그걸 고쳐 가지고 지금 이 판매점에, 대리점에 이거 고쳐 가지고 이제 스티커, 스티커 비닐, 그 유리, 유리 카바랄까, 뭐라, 유리 깨지지 않게 그 부에 붙이는 거 있잖아요. 그거 하나 붙여 갖고 가려고요. 자꾸 떨어지면은 이거 깨지잖아요. 그거 저번에 지저분해서 띄어버렸거든요. 근데 그거 하나 붙이고 가려고 지금 한 백 몇 회 정도 남았어요. 그 판매점이. 일 분 정도면은 도착할 것 같은데, 이 사람들이 자꾸 이렇게 엉터리로 그냥 공사를 해놔 가지고, 엉터리로 공사를 해놔 가지고 이게 가기가 힘들어요. 지금 이쪽으로 가야지 뭐 어떻게. 예. 저쪽에 차가 또 있으니까 사람들이 양보를 하네, 양보를. 하여간 계정이 왜 내 계정이 음란물이를 해서 정지를 시켰는지 그 알 수가 없어요. 천삼백 개 넘는 영상이 너무 일 년 동안 내가 고생고생해서 해서 올린 건데 그게 다 날아가 버리니까 너무나 허무하고, 이제 매장에 왔어요. 제가 여기서 이만 줄이고 여기서 이제 비닐로 하나 붙이는 거 그거 해갖고 집에 갈 때 또 영상을 찍을게요. 감사합니다.